자, 이번 할 게임은 The Wicker Devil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거센 눈보라 속에 홀로 남겨진 주인공, 아침까지 발전기를 유지하며 살아남으세요 라고 하네요. 자, 지금 바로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음, 이 집 어디서 많이 본 집인데? 맞지? 이거 씨씨티비 게임에서도 봤던 집이랑 비슷하네요. 뭐야? 뭐임? 창문 열렸는데? 뭐야? <laughs> 뭐야? 나가, 뭐야? 어떻게 이거? 뭔데? 어, 이거 뭐 어떻게? 뭐야? 뭐임? 이거 문 어떻게 막아? 어떻게 막지? 근데 여기다가 나무까지 넣어야 되나봐. 나무까지. 아, 나가서 챙겨야 돼? 혹시? 아, 하나. 아, 바로 도망가고. 둘, 셋. 하하하하하. 야, 뭐, 보, 이렇게, 아, 저, 저, 나 들어왔잖아, 지금. 왜 이래? 아니, 너, 너무 추워요. 안 돼. 아니, 뭔 게임이야. 근데 사슴 귀엽게 생겼어, 쟤. 맞지? 창문이 열려가지고 그런 건가? 근데 닫는 방법을 모르겠는데? 지금이다. 하나, 둘, 셋, 넷. 됐지? 다섯. 자동 생성되나 보다, 나뭇가지가. 어, 닫히네? 아까 안 닫혔는데? 아, 이제 방법 알았어. 음. 이렇게 따뜻하게 보내면 되는 거구나. 오케이. 불이 꺼지지 않게. 아침까지. 아, 추워. 나뭇가지 파밍하고 가야겠다. 여기도 하나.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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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야, 아니야. 엥? 전력 나갔는데? 야, 전력 나간 거 어떡해. 너무 어두워서 안 보여. 이게 문제가 아닌가? 밖에 뭐가 있나? 이거다. 아, 이거까지 해줘야 돼?
오케이. 파악 완료. 이거 챙기고. 거기서 뭐해? 어? 노상방뇨해? 빨리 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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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수고. 문 닫아주고. 문 닫아주고. 됐나? 안 돼! 꺼져! 오, 거의 들어올 뻔했네. 응? 아유, 귀엽네. 응? 사슴. 뭔가 위협적이게 생기지 않았어. 애완용으로 키우고 싶다. 응? 귀여운데요? 타이밍 나이스. 응, 바로 런, 바로 런, 바로 런, 바로 런, 바로 런. 따뜻하구만. 안 보여. 아, 보인다. 응? 닫으면 그만이야? 응, 여기도 닫아놔야지. <laughs> 나무까지 파밍. 문 닫아주고. 어, 깜짝 씨. 깜짝 놀랐네. 어, 생각보다 나무까지 많이 필요하겠는데? 불이 금방 꺼진다. 충전해놔도. 한 바퀴 싹 돌아. 싹 돌아줘. 여기 하나. 여기 둘. 음, 내가 더 빨라. 그냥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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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문 닫아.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안 돼. 응, 여기 다쳤어. 안 돼. 안 돼. 안. 아, 형님, 아, 형님, 아, 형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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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님. 이거 어떻게 하지? 너무 어두운데? 오케이. 됐어. 나무까지 빨리 챙겨. 응, 안 돼. 어허, 혼나. 어, 여기 또 올라고, 또 올라고, 또 올려고, 또 올려고. 어허, 혼나. 안 돼. 안 돼. 응? 안 돼, 안 돼.
어, 얘 날아다닌다 갑자기. 이거 뭐냐? 아니 나 왜 죽었어? 일로와, 밥 먹자. 어, 일로와. 맛있어? 안돼, 코 부딪혀, 코 부딪혀. 나무까지 없나? 바로 켜주고. 나무까지, 나무까지, 나무까지. 주변에 나무까지가 없네? 아, 진짜 좀 어려운 게임이어야지. 응? 여기를 유인한 다음에 바로 어, 코 부딪혀, 코 부딪혀, 코 부딪혀. 안돼. 나무까지 왜 이렇게 안 나오지? 나올 때 됐는데. 아니 근데 주인공 사냥꾼 아니야? 집에 총도 없나? 응? 형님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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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오, 쉣. 죽을 뻔했다. 어, 여기서 죽었으면 진짜 허무할 뻔했네. 오케이. 야, 나무까지 나올 때 됐는데? 왜 이렇게 안 나오지? 어? 아! 아, 뭐야. 아, 깼네. 자, 좋습니다. 아주 재밌게 잘했네요. 자, 이번 할 게임은 TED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추락한 기차에서 퍼즐과 장애물을 통과하고 출구를 찾으세요 라고 하네요. 바로 게임이 시작이 됐는데 추락했다 하지 않았나요? 뭐 잘 가고 있는 것 같은데? 나중에 추락하나? 뭐야? 여기서 뭐 해야 돼? 곧 미래가 추락할 운명인가? 아, 깜짝아! 뭐야, 아니 이건 아니지. 아, 깜짝 놀랐네. 에? 뭐, 뭐야, 여기 어디야? 추락했는데 여기 뭐 하는 데인데?
뭐 backroom이야? Backroom은 아닌데? 아, 나 깜짝 놀랐네. 소리가 무슨. 일단 달리기도 가능하고. 이게 내려와서 올라가게 해야 되는 것 같은데? 저거 타고 올라가야 되나봐. 퍼즐이구만. 이는 빨간색, 노란색, 초록색, 일은 초록색, 삼은 노란색, 오는 오만 지금 이렇게 나와 있잖아. 근데 오가 비어있어. 오가 빨간색 아니냐고요? 아, 그러겠네. 순서다. 오, 삼, 일. 가까이 가야 되나? 안 되는데? 빨간색이 오가 아닐 수도 있다고? 뭐야. 그러네. 빨간색이 오가 아닐 수도 있다는 관점에서 보니까 사 하니까 되네요. 사, 삼, 일? 오, 예리했어. 오케이. 나 근데 이해가 안 가는 점. 추락한 기차는 왜 나온 거야? 여기서 시작해도 됐잖아. 그냥 퍼즐 풀고 탈출하세요. 굳이 왜 기차라는 소스를 넣은 거지? Have you seen this dog? 아니 뭐야? 어? 여기에서 이거? 아, 이렇게 보라고? 하고 이렇게 가게 만들어서 이렇게 붙었잖아. 죽게 만들려고. 여기로 간다면? 바로 런. 좀 더 쉽게 나갈 수 있지. 뭔데 전력 질주로 나한테 오는 거야, 이 곰돌이는. 어? In course? In course? Stop! 어, 어림도 없지. 쑥! 우후! 스탑이라니. 절대 안 멈추지. 레버가 두 개 있네? 뭐야. 방심하지 마. 어디에서 또 곰돌이 튀어나올지도 몰라. 벽 쪽에 싹 붙어가지고 moving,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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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ving.
어, 수고. 방심하지 않아. 어? Moving? Moving. 에? 게임이 끝났는데? 업데이트가 아직 다 안 만들어진 게임인가? 아? 뭔 개같은 게임이야 이거. 자, 이번 할 게임은 tartarus engine이라는 해외 인디 공포게임이라고요. 어, 이 게임의 스토리는 시뮬레이션, 가상현실 기계를 작동시키려고 하는 기술자들의 무모한 이야기라고 하네요. 그럼 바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Go! Get him! 지구 위의 천국부터 지구 아래 지옥까지 모든 것이 위대한 컴퓨터에 의해 창조되기 시작했습니다. 수십 년 후 가상세계를 통해 영원한 고통을 받는 사건이 한 기계에 의해 모방되어졌습니다. 그 해는 이천구 년이고 타르타로스 엔진이 탄생한 해입니다. 시간이 흘렀고 작업자가 개인의 이익을 위해 기계를 악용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 여러가지 보호장치가 생겼습니다. 네 명의 기술자는 이 보호장치를 무력화시키기 위해 계획을 세웠고 밤에 몰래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로 합니다. 그들에게 있어서 완벽한 보안 따위는 없습니다. 어이 형씨들, 잘해보자고. 응? 어? 담배 피면 안 돼! 정말 효과가 있을 것 같아? 음... 오... 멋있구만. 어, 지금 어, 열한 시 사십육 분. 야, 담배 꺼! 이 자식 어디 비흡연자 앞에서. 음... 그래. 역시 과학자들이 얘기하는 건 어렵구만. 난 그냥 절친이야, 절친. 아무것도 몰라. 어, 반가워. 잘생겼네. 이거 눌러달라고? 아니, 그럼 들어오면서 눌렀어야 될 거 아니야. 어? 아, 참. 저희 홍대 가요. 의심하는 건가 지금 얘가? 뭐요? 어떤 장치? 이거? 지금 몇 시야? 아직 멀었구만. 안녕하세요. 맞아, 하드드라이브가 뭐야. 라디오라고, 앰프라고 했었어야지. 노래 좋아해가지고 들고 다니는 거라고 했었어야 될 거 아니야? 하드드라이브라고 하면 누가 믿어 이거? 이렇게 어리버리해. 응?
십일 번 도크? 어, 오케이 오케이. 알았어. 잘가 얘들아. 음, 이제 이거 들고 가면 되겠네요. 아까 뭐 어디? 십일 번가? 거기 뭐 가면 되겠죠? 지금 몇 시야? 음, 시간 충분하구만. 오, 뭔가 쩐다. 기계들이 많네. 어디로 가야 될까? 여기겠지? 여기가 지금 지도야. 응? 하지만 난 지도를 보지 않지. 저거 타고 내려가는 건가? 여기 문 안 열리네. 오, 가자. 가보자. 이건가? 아, 이거 왜 연속으로 안 눌려? 어? 이건가? 오. 오, 가자. Flashlight 없나? 어둡네. 가고 있는 거 맞아? 어두워서 잘 안 보여. 음. 신밧드의 모험인가? 이 번. 십일 번으로 가면 되는 거 아니야? 십일 번. 맞지? 십일 번. 잘 가고 있습니다. 자정까지 돌아와야 된다고? 자정까지 못 가면은 실패하는 건가 본데? 거의 다 왔다. 지금 십 번이니까 여기 십일 번. Stop, stop, stop. Stop. 어. 자, 이제 뭐 해야 되지? 자. 뭐 어떻게 해? 이거 누르는 건가? 오. 해볼까? 딱 봐도 이거 챙겨서 이거 해주는 거다. 음, 엄청 체계적이네. 지금 몇 시야? 일단 이거 놔두고 구 분 남았어. 구 분. 이거를 여기다 넣어준다면? 안 되네요. 이거구만. 이것도 아니네요. 이거구만. 어, 이거다. 오케이, 됐어. 그 다음에 뭐야 이거? 뭔데? 뭐지? 이, 이거구만. 어, 해킹? 자, 나오면 바로 번호 입력해주는 거겠지? Hurry hurry, 시간 없어. 구 분 남았어. 빨리. 어, 됐나? 됐어? 된 건가?
뭐야 도대체? 아, 이거 뺐다. 어, 뺐어. 어, 버려. 아, 뭔지 알겠다. 자, 이제 이거 넣어. 그 다음, 자, 체결. 어, 가자, 가자, 가자. 눌러주고 Get him. 팔 분 남았다, 팔 분. 오케이. 너무 쉬운데? 애들은 다 잘했겠지? 일 분 남았다. 아직까지 무서운 요소 없는데? 왜 이게 호러 게임이지? 자정이야, 자정. 뭐야? 아, 뭐야. 에이씨. 하하, 참. 이런 거 안 무섭다고. 응? 어? 내리면 되나? 여기 많이 어두운데? 어두워. 어. 어, 애들 안녕. 잘하고 있어?
Harper, we are about to calibrate the device in a moment.
그래, 그래.
There isn't much time left. Strap yourself in.
기계에 들어가라고? 여기? 여기? 기계, 어, 기계에 어떻게 들어가? 여기 들어가? 어, 어. 아, 여기? 응, 됐어.
I've almost got everything set up.
그래, 그래.
Which preset are you running? The one where you peel potatoes?
음.
Splendid. Don't worry, it's just for a moment.
가상현실로 들어가는 건가?
I'll pull you out as soon as I get nominal readings.
제대로 해줘야 돼.
Alright, see you in a bit.
그래. 세계로! 나도 가상현실 한번 해보고 싶다. 오. 여기 감자깎기 시뮬레이터야? <laughs>
I don't understand. They managed to translate the nature of consciousness into mathematics and recreate it in a digital interface, yet they use it for this.
이거 뭐야 설마 일, 십, 백, 천, 만, 십만, 십만 개 까라는 거 아니야?
What even is this?
아니지? 뭐 지금 클릭이 안 되는데? 어? 어, 됐다.
Alright, is the image clear?
응, 잘 됐어.
Yes, the image is clear. Good. I'm setting up the cascade preset now.
아, 깜짝아. 감자 십만 개 깔아라는 줄 알았네.
Warping in thirty seconds. Cascading the engine in itself should exponentially increase the one point two factor of time dilation. Our consciousness will be stored in thousands of empty void branches until we reach the final layer.
음. 여러분들 이해했죠?
There, we will have all the time in the world to craft our perfect presets.
똑똑하잖아, 여러분들. 그지? 이해했지?
How long did it take you to write the code? I did Not write it, I found it.
간다. 뭐야? 어, 뭐임?
Did it work? Shit, it's in. Right to reach for the keyboard.
버그난 거 아니야?
Why? I can't move. I forgot to disable the automatic.
어? 야, 이러면 큰일 나는 거 아니야? 뭔가 잘 안 되는 거 같은데?
It's pulling us out. It's pulling us out layer by layer. What the hell did you?
어떡해.
How many layers deep are we?
어, 약간 뭔가 무섭다. 계속 이거 봐야 되는 거야, 그러면? 뭔가 실패해가지고? 아무것도 보이지가 않아. 어디 시스템 속에서 지금 갇힌 건가? 어, 근데 이러면 진짜 무섭긴 하겠다. 그지? 이젠 소리도 안 들리는데? 여기서 끝이야? 열린 결말? 어, 근데 참신하네? 그냥 이렇게 아예 먹통돼 버렸네? 음, 좋습니다. Go get it. 그래. 아, 너무 쉬워. Easy.